잘 달렸네. 아, 예뻐졌다. 어.
근데 딱 질색인 거예요.
아.
어쩔 수 없이 하는.
어, 말도 안 돼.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이렇게 술을 먹던 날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좀 간이 많이 망가져서.
재활용할 간판을 가져가기 위해 아버지와 이곳을 찾았는데요.
안 꺾어질 것 같은데 한번 꺾어 나가.
이대로 나가요? 이대로 나갈 수가 없잖아.
돌아 돌아. 그대로 돌아. 옳지.
걸리는데?
두 사람이 이 미터가 넘는 간판을 맞들고 좁은 계단 통로를 빠져나옵니다.
어, 그냥 돌아 돌아. 옳지. 잠깐 기다려봐. 문 닫고 올게.
안 무거워요?
아니, 괜찮아.
어, 무겁진 않아요.
네, 아, 무겁진 않아요?
무겁진 않은데 숨이 차요. 이제 이거를 사무실로 갖고 가서 앞에 화면을 갈아줄 거예요. 오케이.
혜진 씨와 아버지가 서로에게 길잡이가 되어주는데요.
계속 내려가. 옳지. 돌아.
오케이. 등 조심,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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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괜찮아. 그냥 가. 옳지.
그렇게 삼 층에 있던 간판을 무사히 가지고 내려오는데 성공.
가자, 사무실로.
와.
괜찮아요?
네. 어, 순식간에 끝났네. 다시 사무실로 출동.
그런데 아침부터 힘을 너무 뺐나 봅니다.
아우, 손 떨려. 힘을 너무 많이 썼나 봐.
기존 간판에 알루미늄 뼈대를 그대로 살려 상호가 적힌 천만 갈아줄 예정인데요. 천을 감싸고 있는 덮개부터 분리해줍니다.
고 됐다, 다 됐다. 화면을 잘라봅시다.
이렇게 간판을 재활용하면 제작 비용을 아낄 수 있어 고객의 부담도 훨씬 줄어든다고 합니다. 간판 천만 갈아주면 되니 혜진 씨 혼자서도 어렵지 않게 작업을 이어가는데요.
자, 얘는 쓰레기.
고심하고 고심해 기존 흰색 간판을 눈에 잘 띄는 파란색으로 디자인한 혜진 씨. 새 상호가 적힌 천을 깔고 나면 다음 작업은 제작을 총괄하는 아버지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혜진아, 이거 타카피? 아, 여기 딱.
나무 타카는 제가 쏘는데 이 알루미늄 타카에 쏘는 거는 조금 힘도 필요해서 이게 좀 많이 당겨서 텐션을 줘야 얘가 어느 한 곳도 주름지지 않고 판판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저희 아버지께서 하고 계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제품은 없어.
아.
내가 만 <laughs> 이거의 용도에 맞게 용접해서 만든 거야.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 만든 거예요. 사람마다 쓰는 방식이 달라서. 용접해서 이렇게 여기 용접하고 여기다 사포 붙여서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아버지의 이십 년 내공을 혜진 씨가 쉽사리 흉내낼 순 없겠죠. 하지만 큰 힘이 필요하지 않는 일은 알아서 척척 잘 해내는 혜진 씨. 작업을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일도 그녀의 몫입니다. 천을 고정한 다음 필요 없는 자투리 천을 잘라내고 천 위에 다시 간판 덮개를 덮어 나사로 단단히 고정시켜주는데요. 나사 박는 일쯤은 식은 죽 먹기. 와, 천만 갈았을 뿐인데 새 간판이 됐습니다.
집도 잘 이렇게 청소하고 깨끗하게 하면은 새 집 같잖아요. 하, 됐다.
내일이면 이 간판이 건물을 환히 빛내주겠죠? 다음 날, 이른 새벽 집을 나선 혜진 씨. 오늘은 건물에 간판을 설치하는 결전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업 내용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달려있는 것부터 내리고 그게 일 번이에요.
음,
그리고 이게 이 번.
음.
저 맨 위에 간판 있어요.
아, 예,
저거 떼고 여기 간판 있거든요.
네.
그거를 올려줄 거예요.
예. 이거는 차, 차를 한번 옮겨야 돼요. 반대로. 이쪽은, 이쪽 각이 안 나와서 차를 이쪽으로 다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아, 반. 네. 이쪽으로요?
네.
그러면 순서를 바꿔야겠네요?
근데, 예.
알겠습니다. 이거 뭐.
요, 요, 요 선생님은 어떤 분이에요, 오늘?
아, 요거 차 가지고 계신 분이고 요거 차 하시면서 저희 작업도 같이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안전장비부터 갖추는 혜진 씨. 삼 층 건물에 부착된 기존 간판을 철거하고 새 간판을 달아야 하는데요. 바로 이 작업차를 타고서 말이죠.
이 차가 크레인이요. 간판 작업하는 크레인. 구 층구뿐만이 아니라 일 층도 해요. 왜냐면 간판이 무거운데 그걸 뭐 사다리 타고 올라와서 할 수가 없잖아요. 간판 할 때는 거의 무조건 쓰신다고, 쓴다고 보면 돼요.
드디어 고소작업차에 몸을 싣는 그녀.
오늘 작업은 사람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십 미터 높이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우, 되게 덜컹거리네, 생각보다. 오.
아, 그래요? 재, 재밌지 않나요? 재밌는데.
딸이 높은 작업대에 올라가 있지만 부모님에겐 걱정하는 기색 하나 엿보이지 않는데요.
고소공포증이 없어요, 딸이.
생각보다 위험한 건 아니에요. 크레인이 안전해요. 음. 장비만 잘 갖추고 타면.
등산에 암벽 등반까지 섭렵한 혜진 씨. 그래서 오히려 몸을 쓰는 현장 작업이 적성에 잘 맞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기존 간판을 철거하고 새 간판을 다는 작업은 다른 때보다 품이 두 배로 든다고 합니다. 먼저 건물의 전면과 측면에 부착된 간판 세 개를 떼어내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고소작업차를 타고 수시로 건물을 오르내릴 예정입니다. 다행히 가장 큰 전면 간판을 떼어내는 첫 작업부터 아주 순조롭습니다. 혜진 씨가 간판을 철거하면 아버지가 아래에서 간판 상호 교체 작업을 이어가는데요. 손발이 척척 맞는 간판 가족.
돌출 저거 소주 떼버리고 요 소주 떼버리고 돌출 올려줄게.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어서 측면에 붙은 간판을 떼어내는데요. 예상하는 작업 소요 시간은 다섯 시간. 더 지체하면 교통 혼잡을 유발해 자칫 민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작업이 순조롭게 흘러가는데요.
기둥, 어닝 기둥, 손잡이.
여기 있는데 손잡이 오른쪽에.
어허, 그런데 일 층에 달린 천막이 말썽입니다.
여기다 이제 간판을 달려면 이제 밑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천막 때문에.
다행히 수동 레버를 차단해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러한 현장 경험은 디자인 실무 역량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요. 간판 철거 작업이 모두 끝나고 이제 남은 작업 시간은 단 네 시간. 드디어 새 간판으로 오래된 건물을 변신시켜 나갑니다. 그 사이 어둠이 걷히고 서서히 여명이 밝아오는데요. 이제 창문에 붙은 낡은 시트지를 벗겨내고 새 시트지를 붙일 차례.
묵은 때를 벗은 건물이 새 옷을 입은 것처럼 말끔해집니다. 아침이 밝아옴과 동시에 건물 외벽 작업은 무사히 끝이 나는데요. 외벽 작업을 다 마치고 나서야 땅을 밟는 혜진 씨.
아이고, 잘 달렸네. 아, 예뻐졌다. 이 맛에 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된 건물이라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저 색깔 선택하는 데 있어서. 너무 건, 건물이 어두워가지고 눈에 잘 띄는 색깔로 하겠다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름 눈에 잘 띄네요. 낮에도 밤에도 예쁘게 눈에 잘 띄어야 돼서.
다음은 첨탑 간판 교체 작업.
어,
높은 데 딱 기생이
아,
어쩔 수 없이 하는.
어, 말도 안 돼. 진짜 산에 가도 이런 건 못 보는데. 산에 가도 이런 거 못 보는데 이건 또 다른 광경이잖아요.
베테랑 고소 작업자도 오금을 저려하는 아찔한 높이. 하지만 혜진 씨는 마치 땅 위에 있는 것 마냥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로 첨탑 간판을 교체하는데요. 줄 하나에 의지해 암벽을 오르던 것에 비하면 이곳은 발을 디딜 안전한 지지대가 있으니 두려울 게 없다고 합니다. 덕분에 첨탑의 내면에 새 간판이 잘 자리를 잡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저 멀리에서도 눈에 잘 띄겠죠?
옥상으로 올라가셨는데 전기가 옥상에 있나?
이제 간판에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아, 타이머 돼 있다고. 즉시 점동? 점등? 눌렀는데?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간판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간판이 어디, 어디
여기.
모든 게 타임이야.
저 위에 있는 거요. 예, 예. 이게, 이게 지금,
원인은 간판 타이머. 타이머를 제로 세팅하고 다시 점등 버튼을 누르자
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 시간 맞추고 몇 시야 지금?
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
잠깐만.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비 와서 쇼트나고 그러진 않죠.
아이, 그런 건 없어요.
아니, 나 저는, 저는 그게 걱정돼, 지금.
그 쇼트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전구가 있는데 걔네 마감을 제대로 안 해주면 쇼트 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저희는 그거를 다 실리콘으로 마감을 다 해놨어요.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애-
꼼꼼하게. 아, 저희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그런 걸로 에이에스 나간 적 없어요.
벌써, 벌써 다 끝났어요?
네.
오, 빨리.
여기 외부 작업은 다 끝났고 이제 내부 작업 남았거든요.
예.
이제 건물 계단과 통로 등에 붙어있는 광고 사인물을 새 것으로 싹 교체하는데요. 며칠 전 실측을 꼼꼼히 해간 덕에 오차 없이 제자리에 안착하는 광고물. 만에 하나 오차가 생긴다면 현장에서 다시 재고 자르는 불상사가 생긴다고 합니다.
들어줘.
어휴, 깨끗해졌네.
바로 이 맛에 일을 한다고 하는데요.
건물에 옷을 입혀주는 그런 스타일리스트가 될 수도 있고, 조그만한 가게로 치면 가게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될 수도 있고, 단순히 간판이지만 기운이 바뀐다고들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바꿨는데 그 후로 뭔가 좋아졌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럴 때 되게 뿌듯함을 느껴요.
고생했어.
봐봐.
다음날 새벽. 오늘은 아침잠을 더 자도 되건만 새벽부터 또 몸을 분주히 움직입니다.
제 김치, 전용김치.
바빠서 잠시 소홀히 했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그걸 해야겠다. 아침마다 먹는 주스가 있어요.
네.
독소 빼는 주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에이비씨 주스.
아, 에이비씨 주스도 있고 또 있어요. 초록색 주스. 슈렉 주스라고 하기도 하고. 고객사분들하고 이렇게 미팅하러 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술자리를 좀 많이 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매일같이 바쁘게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이렇게 술을 먹던 날들이 있었는데, 그때 좀 간이 많이 망가져서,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아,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등산과 암벽 등반, 헬스에 수영까지 자기관리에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 건강도 자연히 회복됐다고 합니다. 그녀의 또 다른 건강 비결은 매일 아침 챙겨 먹고 있는 과채 주스. 시금치, 사과, 바나나, 레몬을 넣고 갈아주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십구가 유행하기 전까지 매일 회식의 연속이었다는 그녀. 이 일을 오래 하려면 체력이 필수란 사실을 건강을 잃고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음.
잘 됐어요?
근데 레몬을 하나 다 넣어서 조금 시긴 해요. 음.
어느 때보다 자기관리가 능력인 시대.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관리에 소홀해질 때면 이 사진을 보며 마음을 다잡는다고 합니다.